안녕하세요. 설계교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로프트 안내 곡선을 이용을 해서 모델링을 하는 그러한 실습을 하고자 합니다. 먼저 현장에서 제품으로서 사용을 하는 그러한 크레인 훅을 모델링을 해보았습니다. 스크루를 상단으로 올려놓고요. 자, 먼저 정면을 선택을 해서 후크의 그 안내 곡선을 스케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심선을 이용을 해서 중심선을 작성을 하고요. 역시 세로의 선도 작성을 해보도록, 가로선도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중심점 원을 이용을 해서 원을 작성을 하겠습니다. 원의 지능형 치수를 이용을 해서 구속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구속 치수는 71. 그 다음에 바깥 외경은 176. 다음에는 선을 이용을 해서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동적 대칭을 넣고요. 그 다음에 선을 작성을 해봅니다. 네. 그 다음에 치수는 42. 네. 그 다음에 높이를 구속을 주겠습니다. 높이는 120. 네, 되었습니다. 다음에는 요소 잘라내기를 이용을 해서 선을 잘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요소 늘리기를 이용을 해서 선을 맞아 늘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잘라내고요. 네. 필렛을 이용을 해서 모서리 부분을 필렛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20. 네. 다음에 여기는 60.
그 다음에 계속해서 스케치를 합니다. 치수를 구속을 주겠습니다. 얘랑 얘랑은 82. 그 다음에 얘하고 먼저 점을 찍어서 구속될 <clears throat> 다음에 치수를 구속을 주겠습니다. 103. 다음에 원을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원의 파이는 20. 구속을 주겠습니다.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원 클릭하고 선 클릭해서 탄젠트. 네. 역시 같은 방법으로 그거는 또 좀 나중에 주겠습니다. 먼저 3.5를 이용을 해서 얘하고 얘하고 탄젠트, 원의 탄젠트도 구속을 주겠습니다. 탄젠트. 그 다음에 치수를 주겠습니다. R은 60. 그 다음에 잘라내기를 하고요. 필렛을 이용을 해서 필렛을 주겠습니다. 이 부분, 그 다음에 이 부분, 네, 네, 됐습니다. 그 다음에 상단 부분에도 역시 같은 방법으로 필렛을 주겠습니다. 얘하고 얘하고, 요거는 3.5로 하겠습니다.
네, 탄젠트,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탄젠트, 그 다음에 R 값을 주겠습니다. R은 60. 네, 다음에 요소 잘라내기를 이용을 해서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한 번 더. 네. 자, 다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이 부분을, 끝단 부분을 보조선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됐으면은 스케치 종료하고요. 자, 다음에는 로프트 시킬 단면의 형상에 대해서 스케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준면이 아니라 윗면을 선택을 해서 윗면에 스케치를 합니다. 스케치. 네. 원을 이용을 해서 원을 작성을 하고요. 하고 점하고 일치. 그 다음에 치수는 17. 그 다음에 3.5로 이용을 해서 역시 마찬가지로 작성을 스케치를 합니다. 중간점 일치, 네. 수지, 치수는, 호의 치수는 50. 네. 자, 역시 다음에는 선으로서 또한 구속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구속이 아니라 형상을 만들어 주도록 하는 겁니다. 네. 다음에는 42, 21, 네. 얘와 얘는 탄젠트, 또 역시 마찬가지로 얘도 탄젠트, 그 다음에 얘와 이 점에 대해서 일치 중간점. 네, 됐습니다. 다음에는 필렛을 이용을 해서 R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R은 8.5. 네, 네, 됐습니다. 네. 얘를 블록으로 묶어 놓고요. 그래야 다른 그 단면 부분에도 사용을 하고자 하는 겁니다. 확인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컨트롤 C, 예, 복사를 하고요. 스케치를 종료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정면 부분에, 우측면에 역시 마찬가지로 스케치를 해서 방금 전에 복사한 것을 단면을 컨트롤 V로 해서 불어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소 회전을 이용을 해서 전체를 회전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90도. 네. 확인. 네. 이동을 시키겠습니다. 요소 이동. 확인. 얘하고 살짝 비틀어서요. 예. 확인. 예, 되었습니다. 다 되었으면 스케치 종료를 하고요. 네. 다음에는 3D 스케치를 이용을 해서 끝단 부분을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치에서 3D 스케치 1을 이용을 하고요. 탭을 이용을 해서 방향을 바꾸어 주도록 하는 겁니다. 스케치 방향을 한번 네.
네, 되었습니다. 다 되었으면은 스케치를 종료를 하고요. 네. 다음에는 밑면 부분에 원형을 맞아 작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피처에 기준면, 밑면을 선택을 하고요. 점을 클릭을 합니다. 네. 그래서 확인합니다. 스케치 원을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의 파이는 42파이. 네, 다 되었습니다. 다음에는 로프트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로프트, 프로파일은 원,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단면, 또한 세 번째 단면, 또한 마지막 원의 단면, 네. 안내 곡선으로서는 요 폐곡선을 선택을 하여 줍니다. 네. 확인. 또 반대편도 역시 마찬가지로 열린 폐곡선을 클릭을 해줍니다. 네, 다 되었으면 확인합니다. 네, 확인. 네, 되었습니다. 다음에는 나사가 조립이 되는 그러한 훅 부분을 스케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훅의 축 부분을 스케치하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축의 파이는 35파이 확인하고요. 네. 돌출을 시켜봅니다. <clears throat> 돌출의 높이는 67. 네. 같은 방법으로 나사 부분의 축을 스케치를 합니다. 원을 이용을 해서 안에 치수는 33파이로 하겠습니다. 스케치 종료하고요. 모델링을 하고 돌출을 시키겠습니다. 돌출의 높이는 30 하기, 네, 됐습니다. 얘를 숨기게 하고요. 다음에는 나선형 sweep cut을 이용을 해서 나사의 형상을 모델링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케치를 하고요. 요소 변환을 하겠습니다. 스케치 종료 후 나선형 곡선을 이용을 해서 sweep cut의 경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나선형 곡선, 요소 변환된 형상의 스케치를 합니다. 그래서 피치는 3.5, 그리고 회전수는 9회전, 시계 방향 각도는 0도에 주었습니다. 다음에는 나사의 고를 만들기, 모델링하기, 스케치를 하기 위해서 평면을 잡습니다. 평면은 처음에 점, 네, 엔터, 스케치합니다. 네. 구석을 주겠습니다. 수평, 그다음에 수직, 네, 각도는 50, 55도, 네, 중심점에 짚고요. 그 다음에 구석을 주겠습니다. 얘하고 요 나선형 곡선 관통. 나사의 깊이를 주겠습니다. 깊이는 1.5 6, 엔터. 그 다음에 fillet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fillet은 0.2mm 정도. 더, 네, 다 됐습니다. 확인하고요. 얘를 sweep cut을 이용을 해서 컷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로는 나선형 곡선을 클릭을 합니다. 네, 미리 보기 형상처럼 다 되었으면 확인하고 들어가겠습니다. 네, 나선형 곡선을 조금 너무 길게 되어서 회전수를 줄여 보겠습니다. 네, 되었습니다. 다음에는 얘를 숨기게 하고요. 네. 끝부분에 돌출 컷, 요소 변환, 네, 관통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됐습니다. 그 다음에 나선형 곡선을 숨기게 하고요. 네. 다음에는 모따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따기는 1mm 정도를 주겠습니다. 네, 네, 됐습니다. 컨트롤 7에서 등각 보기를 하고요. 다음에는 이제 그 훅에 안전고리가 달리는 그러한 부분을 모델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면을 이용을 해서 스케치를 하고요. 네. 중심선을 이용을 해서 위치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3.5로 네, 얘하고 여기하고 위치, 네, 치수를 주겠습니다. 얘는 84, 네, 그 다음에 높이 폭은 13, 그 다음에 호는 6.5, 그리고 거리는 하고 27, 얘하고 얘하고 탄젠트, 그 다음에 고리가 달리는 부분 구멍을 뚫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멍의 치수는 7mm로 하겠습니다. 네, 스케치 종료하고요. 돌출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돌출은 중간 평면을 이용을 해서 폭은 14mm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됐습니다. 다음에는 끝단 부분에 돔을 이용을 해서 아류를 주도록 합니다. 돔, 네, 그 다음에 평면을 클릭을 하고요. 돔의 크기는 8mm로 마무리를 짓도록 합니다. 네, 됐습니다. 네, 다음에는 필렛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필렛은 1.5mm 여기, 그 다음에 또 끝부분, 네, 다 됐으면 스케치 필렛 종료. 컨트롤 7. 네. 다음에 마지막으로 안전고리가 달리는 그 부분에 필렛을 맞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3mm, 네, 여기도 3mm. 네, 됐습니다. 그 다음에 1.5mm.
네, 다 됐습니다. 이것으로 <clears throat> 안내 곡선을 이용을 해서 로프트 하는 그러한 방법에 대해서 모델링을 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우리가 더 많은 내용을 가지고 보다 유익한 그러한 실습이 될 수 있도록.